지난 일주일 국민 여러분께서 제 손을 부여잡고 해주신 말씀은 한결같이 절박했습니다. 제가 유세를 다닌 인천, 충청, 대전, 세종, 서울에 이어 광주, 전남까지 정말 어느 한 군데 힘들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당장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번 6.3 대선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고 또 시대 정신입니다. 어젯밤 첫 번째 TV 토론을 통해 무너진 민생과 경제를 살리고 국민의 삶을 확실하게 책임질 사람은 이재명 후보밖에 없다는 사실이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와 함께 모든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 세계 5대 경제 강국이 되는 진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대통령실에 근무했던 공무원들이 부처로 복귀하면서 대거 승진하거나 핵심 요직에 배치되고 있다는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정진석 비서실장이 주도하고 있고 용산 파견 공무원들은 6월 4일 전까지 모두 복귀시킨다. 복귀자들은 주요 보직에 배치되거나 해외 발령을 낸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토부는 최근 대통령실에 파견됐던 소속 직원 5명을 복귀시켰는데 모두 부처 내 핵심 보직에 배치됐다고 합니다. 사실이라면 대선을 코앞에 두고 단행하는 이런 인사는 명백한 보은성 인사, 알박기 인사 아닙니까? 아니면 12.3 내란의 비밀을 알고 있는 공무원들에게 입틀막 인사라도 하는 것입니까? 수상한 일은 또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각 수석실에는 서류 파기 지시가 내려왔고 개인용 컴퓨터도 모두 초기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6월 4일 취임하는 새 대통령은 사람도 없고 자료도 없는 빈 깡통의 대통령실을 인수인계 받는 꼴 아닙니까? 정진석 비서실장은 즉각 사실 여부를 밝히십시오. 만약 사실이라면 이것은 범죄 행위입니다. 당장 중단하십시오. 대통령실뿐만이 아닙니다. 행안부, 문체부, 산자부 등 전 부처의 인사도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주호 권한대행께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새 정부 출범 전까지 모든 부처에 인사 동결을 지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선을 2주 앞둔 상황에서 진행하는 섣부른 인사는 차기 정부와 국민에게 짐만 될 뿐입니다.
내일부터 25일 일요일까지 6일 동안 재외국민 투표가 진행됩니다. 26만 명에 이르는 재외국민께서 투표를 신청하셨다고 합니다. 12.3 내란으로 무너진 고국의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저 멀리 이역 만리에서도 함께 일으켜 세우겠다는 의지가 모인 것 아니겠습니까? 26만 재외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5월 29일과 30일 사전투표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번 사전투표는 평일인 목요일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주말이 아닌 평일에 진행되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서 불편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권자 국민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민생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힘 아닙니까? 투표로 내란 종식, 투표로 경제 회복. 29일, 30일 사전투표를 일찌감치 달력에 적어주고 꼭 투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